오늘 되게 일하기 싫네. 월요병이라서 그런가? 왜? 뭐 할 말 있어? 할 말 있냐고! 월요병인가?
자기야! 큰일 났대!
왜요, 차장님?
오늘까지 거래처 납품인데 장 팀장하고 김 부장하고 급하게 파견 나갔대. 어쩌노?
몇 시까지 끝내야 되는데요?
오늘 오후 한 시까지. 맞다, 마. 마음이 급해서 그런가. 와 이리 안 되노? 아이.
차장님,
와.
가세요.
안 된다.
차장님. 아니, 학주형! 나한테 맡기고 가라고! 이러다 둘 다 죽어!
아이씨. 알겠다. 잘 부탁한대. 아, 아, 놀래라. 야, 니 계약. 저기요, 내 말 아직 안 끝났거든요. 와, 뭐 저렇게 다 있노? 참나 저거. 건우야,
아, 네, 차장님.
니 많이 힘들었지?
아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. 아, 뜨거. 아.
건우야,
예.
가라.
무슨 말씀이십니까? 저 형수님 볼 면목이 없습니다.
뭐 형수님? 야, 나 화려한 싱글인데. 그리고 형이 막 군대 있을 때 화생방은 병 아니었나?
가스!
응.
이건 할 수 있다. 군생활 내내 작업만 했는데 이 정도는 껌이지. 가보자, 가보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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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결혼도 한 번도 못 해보고, 아유, 아, 어, 어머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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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어.
와, 씨. 아, 살았다. 와, 씨. 네.
다들 진짜 고생 많았대.
차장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근데요 선배님들, 오늘따라 유독 뭔가 이상하지 않았습니까?
응.
누가 이렇게 좀 지켜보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?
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. 어? 오늘 일도 일찍 끝났으니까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. 그렇죠. 근데 하이난 얘는 왜 이렇게 안 보이노? 어, 전화 한번 때려봐라. 어?
오케이. 됐어. 이 정도 하면 안전하겠지.